내가 언젠가 내 인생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텐데, 그렇다면 내 삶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평가를 받을까, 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달려왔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과연 나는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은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또 하나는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뿐 아니라 오늘 이 순간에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는지, 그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뭔가를 이루어서 내 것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면 믿음으로 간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간다. 거듭난다. 위로부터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만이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고 다시 오실 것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가장 소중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목숨값이 지옥 갈 수 있는 여러분을 천국으로 변화시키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고 나면 당연히 천국에 가는 것이죠. 오늘 지금 이 순간에서 천국을 누려나가고 있는 어떻게 그 영생을 내가 지금 누리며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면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물과 성령으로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성령 하나님을 말합니다. 우리를 회개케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지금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 구원의 확신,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담대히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